마지막 냉동배아 두 개가 있는데 연달아 동결 이 차 실패로 멘탈이 나갔어요. 신선 때 복수로 너무 고생해서 다음 동결에서 실패하면 또 신선 준비해야 한다는 압박에 동결 진행 전 자궁 내시경이라도 해볼까 합니다. 동결 일, 이 차는 아예 착상조차 안 됐고 이식하는데도 저는 자궁길이 구십 도 가까이 꺾여 있어 이식 시간만 사십 분 정도 걸렸는데 담당 선생님도 힘들어 하셨어요. 혹시 이것 때문에 착상도 안 되나 싶고 앞으로 더 뭘 준비해야 할까요? 라는 질문입니다. 답변은 다음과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십오 년 경험 동안 오 분을 넘은 적이 없네요. 사십 분은 자궁의 심한 수축 현상을 일으킬 수 있어서 조금 이해가 잘 안 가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한 번 안 되면 자궁경을 해보는 것이 맞고요. 냉동배아는 이관이 가능하니까 한번 저희 병원에 오셔서 저와 상담 후에 향후 일정을 잡아보시면 되리라 생각합니다. 이식하기 전 미리 길을 알아놓기 위해서 이식관 테스트를 생리 중에 해보고 만약 힘들 것 같으면 주기 중에 미리 수면 마취를 하고 길을 만들어 놓는 개통술이라는 것을 해야 실제 이식 시 그렇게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게 됩니다. 제 유튜브를 검색하시면 이식에 대한 이야기 중에 이식 과정은 신중하게 진행하되 신속하게 끝마쳐서 원하지 않는 자궁 수축으로 인해 배아가 밖으로 다시 나와버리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하며 아무리 길어도 오 분을 넘기면 안 된다라고 말하는 그런 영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십 분씩 이식을 하려면 차라리 하지 말고 자궁 내시경 검사를 해서 자궁 내방에 꺾인 부분을 잘라주고 길을 찾아서 쉽게 들어가는지 생리 중에 확인을 한 후 이식 과정을 진행해야 합니다. 이관 절차는 먼저 냉동된 배아가 있는 병원에 옮기고 싶다는 의사를 전달해서 약속을 잡으시고 저희 병원에 전화를 해서 약속 날짜를 알려주시면 정해진 날 배과 이완용 용기를 저희가 반출해드립니다. 그럼 그 용기를 가지고 가셔서 냉동 배아를 담아가지고 다시 오시면 모든 과정이 끝나게 됩니다. 이 과정은 다른 사람이 할 수 없고 꼭 본인만 하셔야 합니다. 전주에 실패하신 분이 올린 글입니다. 내용이 간단한데요. 너무 조바심이 나서 어제 생리했는데 바로 시험관 다시 하면 안 되냐 뭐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물론 바로 다시 할 수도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연주기나 연자극법을 이용해서 즉 한두 개만 채취돼서 난소가 전혀 부어있지 않고 난소 기능이 많이 저하되어 있거나 나이가 많은 분들의 경우에는 바로 시도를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는 난소가 부어있어서 사실 현실적으로 다시 과배란 주사를 주기도 어렵고 실패한 다른 이유를 찾기 위한 자궁경 검사 등을 하면서 난소가 한두 달 충분히 쉴 수 있도록 시간을 주는 것이 원칙적으로는 맞는 방법입니다. 냉동배아가 있으신 분들은 냉동배아 해동 주기를 시행하면 되지만 냉동배아가 발생하지 않으신 분들의 입장에서는 조바심은 나고 바로 시도는 못하게 되는 상황이 조금은 버거우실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그동안 운동도 하고 비타민도 더 복용하고 쉬면서 잊어버리고 일상의 삶을 살려고 노력하는 것이 오히려 더 도움이 될 것입니다.
다른 병원에서 배아를 옮겨오는 이관 절차는 먼저 옮기실 병원에 내원해서 상담 후 배아가 보관되어 있는 병원에 연락해서 가져갈 날을 정하고 본인이 직접 옮겨올 병원에 오셔서 컨테이너 용기를 가지고 보관 중인 병원에 가셔서 담은 후 가져오셔야 합니다. 배아의 이관은 다른 사람이 절대 할 수 없고 동의서 등도 본인이 양쪽 병원에서 다 작성해야 합니다. 가져오신 배아의 등급이 좋고 개수가 세 개 이상이면 다음 주기에 냉동 배아를 이용해서 이식 과정을 진행하지만 등급이 좋지 않고 가져오신 개수가 한 두 개라면 다시 채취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체외 수정 시술은 난소에 과한 스트레스를 주는 시술입니다. 그래서 아무런 자극도 주지 않는 자연주기 시술을 했을 경우 또는 원래 난소의 기능이 매우 저하되어 과자극을 해도 한두 개 정도만 채취되는 분들 정도는 바로 다음 달 시술 과정을 진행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반드시 한두 달 휴식 기간을 가지는 것이 맞겠습니다.